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다림줄을 가지고 쌓은 담 곁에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서셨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다림줄이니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되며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파괴될 것이라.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하시니라. 아멘.
제가 일반 상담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상담실에서 많은 사람들을 좀 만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만나 뵙는 분들 중에서 보면 여자분들이 많으실까요? 남자분들이 많으실까요? 여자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면 여자분들이 문제가 많아서 제가 여자분들을 많이 만날까요? 예, 그냥 침묵으로 대답해 주셔서 감사해요. 예, 여자분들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있으신 것 같아요. 굉장히 부드럽고 섬세하셔서 하나님 안에서 이거는 잘못된 거야, 내가 고치고 싶어, 내가 바로잡고 싶어, 이런 갈망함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이 자리에 계신 남자분들은 좀 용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부분 많은 분들이 왜 안 오시냐면, 내가 뭘, 나 같은 사람이 무슨 상담이 필요해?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들이 치유라는 것을 들으실 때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내가 치유받아야 될 사람입니까? 치유랑 별로 상관이 없는 사람입니까? 할렐루야. 예, 뭔가 우리들 마음속에 이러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먼저 누가 치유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정돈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요, 살아가시면서 이러한 말씀을 참 많이 하세요. 하나님, 나는 왜 이렇게 삶이 슬퍼요? 나는 기쁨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 앞에 가서 찬양할 때마저도요, 자꾸 눈물이 나고요, 마음이 무너지는 것 같아요. 제 안에 슬픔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치유가 필요할까요? 아유, 여기저기 쑤시고요, 너무너무 아픕니다. 고질병이 있어요. 심지어는요, 암이라는 큰 무서운 병에 걸렸습니다. 치유가 필요할까요? 아유, 자식이요, 왼수예요. 정말 이 자녀들을 바라보면요, 앞길이 캄캄해요. 대신 살아줄 수도 없고, 공부도 제대로 뭔가 대신해 줄 수도 없고, 무엇인가 사랑으로 이야기해도요, 항상 자기 속을 긁는다고요. 얼마나 반항을 하는지요. 여러분, 누가 치유가 필요할까요? 아유, 나는요, 이렇게 가난하게 사는데요, 하나님 나라 가서도 가난하게 살 것 같아요. 아유, 지긋지긋한 가난이 왜 해결이 안 될까요? 하나님, 내게 이러한 필요가 있습니다. 얼마나 기도하는데요. 누구보다도 이 부족한 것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봉사하는데요, 왜 내게는 가난이라는 이 왼수가 물러가지 않는 겁니까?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누가 치유가 필요할까요? 더군다나 이곳 저곳 하나님께서 보내신 곳에 말씀을 전하러 가서 이렇게 전하다 보면요, 많은 분들이 오셔서 그런 말씀을 하세요. 사실은요, 이거 비밀인데요, 우리 바깥 양반이 아직 술을 못 끊었어요. 아직도 굴뚝대요. 아유, 외도를 했어요. 여러분, 많은 이야기들을 하세요. 비밀인데요, 교회 직분자래요. 아휴, 그냥 이 추한 것들이 들킬까봐 아주 노심초사하고요, 정말 힘들어 죽겠어요. 아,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가서 무엇인가를 하자고 그러면요, 아니야, 내가 할 수 있어. 얼마나 자신 있게 이야기하는지, 정말 힘들어 죽겠어요 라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누가 치유가 필요한 것입니까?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우리 육신 가운데 병이 있다면 고치실 줄로 믿습니다. 잘못된 습관이 있다면 술과 담배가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음란함이 있다면 그 음란의 영들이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요, 교회 안에서는 되는 것 같은데요, 교회 저 출입문만 나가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기만 조금만 나가면요, 술 친구가 할렐루야 하고 반기거든요. 어디 갔다 왔어? 심심해 죽겠었는데 무엇인가를 하거든요. 아유, 뭔가 조금만 지나치다 보면요, 예전에 그렇게 나를 유혹하던 사람이요, 내 곁에 와서 그러거든요. 아유, 오빠 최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내 마음속에 뭔가 자꾸 즐거움이 일어나는 것 같아서요, 나도 모르게 거기에 자꾸 가게 되어지고요, 자꾸 거기에 머물게 되어져요. 여러분, 정말 이곳에서 우리가 기도하면 낫는다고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예, 3분의 1로 줄은 것 같습니다. 믿으십니까? 예, 하나님은 고치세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고치시기는 고치시는데요, 문제가 있다라는 겁니다. 왜요? 예수님께 다가왔던 많은 병자들이요, 예수님 앞에 와서요, 저 앞을 못 봅니다 주님, 저 지금 다리를 못 씁니다 주님, 지금 제 딸이 죽어갑니다 주님 그랬을 때 모든 사람들을 주님께서 고치셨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바로 주님께서 그냥 그 병만 고치신 것이 아니라 무언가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병을 고치러 온 사람들한테 뭔가 말씀하셨어요. 뭐라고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요. 무슨 이야기냐면 제가 한 20년간 이렇게 치유사역을 하다 보니까요, 자꾸 제자리 걸음 걷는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맨 처음에는 어떻게 표현했냐면 양파 껍질 까듯이요, 뭔가 잘못된 거 껍질 까면은 또 속에 또 더러운 것들이 나올 수 있어요. 실망하지 마세요. 회복돼 가고 있는 거예요. 자꾸 자꾸 양파를 까다가 까다가 보면은 더 이상 깔 게 없을 거예요 라고 가르쳐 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느 날 한 가지 의문이 들었어요. 왜 양파를 까고만 있지? 여러분, 양파는 어디에 사용하는지 아세요?
잘 모르시나 봐요. 어디에 사용하냐면 요리하는 데 사용하죠. 그렇죠? 양파를 눈물을 흘려가면서 깔 것이 없을 때까지 까는 거는 잘못된 일이죠. 여러분, 양파를 들었다면 요리하는 것이 중요하지, 양파 껍질을 까면서 까면서 속에 또 있네, 또 있네, 또 있네, 또 있네, 할렐루야, 이제 깔 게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잘못됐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께서 치유하실 줄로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목표가 달라야 된다라는 겁니다. 뭐요? 그 병을 고쳐주시고 그 문제를 고쳐주시는 그 주님의 관심에 우리의 관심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그게 바로 구원입니다. 왜 지금 육신의 병을 다루어야 되냐면 이 병 때문에 하나님이 안 믿어지거든요. 하나님 정말 계세요? 하나님이 정말 계시다면 왜 내 병을 낫게 하지도 못하시는데요? 아, 그렇게 무력한 하나님은 믿고 싶지 않아요. 나 이 병 고쳐주는 다른 신한테 가고 싶어요. 하나님이 가난의 문제 하나 해결하지 못하십니까? 나 이 가난 때문에 다른 어떠한 곳에 가서 빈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가서 빌었는데요. 왜 하나님이 응답 안 해주시는데요? 하나님이 저 싫어하세요? 저 고생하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렇다면 저 하나님 안 믿을랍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거로 인해서 우리들의 병이, 우리들의 가난함이, 우리들의 문제거리가 사라져서 과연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고백하는 믿음의 장성함이 우리 안에 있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치유는 다른 곳에 있지 아니해요. 어떤 곳에 있냐면 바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이 내 연약함이 해결됨으로 인하여서 드러나게 되어지는 것이요. 우리 자녀들이 나를 너무나 잘 알아요. 아, 성격이 정말 모나고요, 문제예요. 아버지 같지도 않아요. 그냥 화나면은 나를 잘 되게 하려고 뭔가를 훈계하시는 분이 아니라요, 자기 마음속에 분노가 있어가지고요, 그 감정 속상한 거 풀려고 그러지, 사실은 나를 위해서 뭔가 하는 것은 조금도 느껴지질 않아요. 왜요? 우리 아버지는요, 화만 낼 뿐이지 마음속에 사랑이라는 것이 느껴지지 않거든요. 그런데요, 이렇게 분노만 하던, 분노에 겨워가지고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는, 요새 말로 이야기하자면 분노 중독자였던 아버지가요, 어느 날 아버지가 정말로 교회에 가셨는데요, 하나님께 기도하셨는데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주시고요, 그의 삶을 변화시키셔가지고요, 어느 날 집에 돌아오셨는데요, 갑자기 이 아버지가요, 내 앞에서 무릎을 꿇고요, 예, 잘못했다. 내가 내 분에 겨워서 정말로 내가 속상해서 내가 너한테 화만 냈지 내가 너를 사랑하지 못했구나. 잘못한 거 지적할 줄 알았는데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안아주지 못했구나. 내가 너의 연약함에 대해서는 막 책망할 줄 알았는데 내 어깨 한번 두들겨주면서 잘하고 있어, 과연 내 딸이야, 과연 내 아들이야 이야기 한번 해주지 못했구나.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어. 나 이제부터 회개하고 너한테 좋은 아빠가 되도록 노력할게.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 내가 가르쳐 주려고 애쓸게.
여러분, 그러한 귀한 일들이 일어난다면 여러분, 그 자녀가 하나님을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대에요, 많은 믿음의 자녀들이 교회를 떠난다고 합니다. 너무나 너무나 많이 떠난대요. 특별히 태어나면서부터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나서요, 그래서 그냥 교회 안에서 성장해온 아이들이요, 모태신앙이라고 하는 아이들이요, 교회를 떠나는 비율이요, 글쎄 70%에 달한대요. 그 아이들이 왜 떠날까요? 여러분, 성경에서 보면 믿음은 유업으로 이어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나 혼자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를 믿고 내가 구원받은 삶을 살아감으로 인해서 이 자녀들이요, 아버지가 가는 곳에 저도 가고 싶습니다. 아버지가 믿는 하나님을 저도 믿고 싶습니다. 어머니의 삶을 보면 어머니처럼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그런 아름다운 자로 살고 싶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들의 삶으로 인하여서 고백되어지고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슬픈 것은요, 마치 하나님께서 나를 원래 그렇게 만드신 것처럼요, 에휴, 저는 사랑이 없어요. 에휴, 저는요 성격이 모나가지고요. 아유, 저는 문제투성이에요. 아유, 그냥 다른 사람이 좀 뭔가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유, 목사님, 우리 아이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은요, 부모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가장 강력한 이름은 바로 아버지이십니다. 아버지. 여러분, 우리에게 보호자가 필요합니다. 보호자가 있다면 염려하지 않아요. 보호자가 있다면 근심 걱정하지 않아요. 왜요? 보호자가 있는데 어때요? 저희 자녀들이 아빠를 기억합니다. 아빠를 기억하면 뭔가 표현하는 게 있어요. 뭐요? 그저 달라고 합니다. 아버지 주머니가 뭔가 있든 없든 상관없이요, 달라고 그래요. 너는 왜 이렇게 달라고 그러니? 아버지니까 달라고 그러지. 그럼 내가 이웃집 아저씨한테 가서 달라리? 뭔가 이야기하면서 그래요. 뭔가 마음속에 염려와 근심 걱정이 없어요. 왜요? 보호자가 있으면요. 제가 하나님께서 특별한 시간을 허락하셔서 대만에 간 적이 있습니다. 대만에 저희 가족이 비전트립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기도하면서 이렇게 가서 방문한 적이 있어요. 어느 날 지리도 잘 모르고요, 저희 가족이 함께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요, 그냥 이렇게 물어 물어 지도 보면서 찾아가고 있었는데요, 뭔가 이렇게 지하철을 타게 됐습니다. 아, 이쪽으로 가면 돼. 한자를 맞춰보니까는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탔습니다. 아주 밤 늦은 시간이었어요. 이제 20분만 지하철을 타고 가면은 집에 도착, 숙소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타고 이제 털럭털럭털럭털럭 하고 가고 있었는데요. 20분이 넘었는데도요. 분명히 막 종점이었는데, 막차였는데, 무엇인가 이게 도달하지 않는 거예요. 계속해서 막차 시간은 다가오는데, 이 지하철이 서지를 않고 계속해서 달리는 겁니다. 이상해서 일어나서 다시 한번 확인했어요. 그랬더니 한자 하나가 틀리더라고요. 무슨 이야기냐면 반대로 탔어요. 큰일 났어요. 시간을 보니까는 5분 정도 남았습니다. 막차가 이제 앞에 역으로 지나갈 시간이 5분밖에 안 남았어요. 얘들아, 얘들아, 큰일 났어. 왜 아빠? 아, 지금 우리 거꾸로 가는 거 탔어. 빨리 내려가지고 저 건너가가지고 다시 반대로 타고 가야 돼. 그 막차야. 5분밖에 안 남았어. 빨리 내려가지고 빨리 건너가자. 어휴, 뭔가 막 조급해가지고요. 지하철에서 내렸어요. 내려가지고 막 종종걸음으로 막 가고 있는데요. 뒤에서 뭔가 이상해요. 소리가 없어요. 그래서 뒤를 돌아봤더니요. 아, 글쎄 그 역에 내려가지고요. 뭐 예쁜 조형물이 있다고요. 거기서 사진 찍고 있는 거예요. 야, 막차 5분밖에 안 남았어. 알았어. 아니, 빨리 와. 5분밖에 안 남았어. 알았대도 아빠. 왜 이렇게 재촉해? 5분밖에 안 남았다고. 차 없어진다고. 그랬더니 하나이가 그래요. 아빠, 왜? 왜 이렇게 급해? 그래요. 야, 이거 차 놓치면 어떡해? 뭘 어떡해, 아빠? 우리 가족 여기 다 같이 있어. 아니, 우리 가족 여기 있는데 뭐가 걱정이야? 누가 나갔다가 안 들어오면 걱정이지만 우리 다 같이 있는데 어때? 그러는 거예요. 그때 보호자와 자녀의 이 엄청난 거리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보호자는 가족이 다 같이 있다고 마음이 평안한 게 아니죠. 그렇죠? 그 가족을 안전한 데다 데려다 놔야 되는데요. 애들은 괜찮은 거예요. 엄마 아빠랑 같이 있는데 뭔 걱정이냐고요. 그냥 뭔가 이렇게 옆에 있는데 숙소 있으면 가서 들어가서 자면 되고, 그것도 없으면은 그냥 주저앉아서 자면 되고, 온 가족이 같이 있으니까 염려가 하나도 없고, 더군다나 아빠가 잠 안 자고 지켜줄 거니까 걱정도 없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그렇게 느끼십니까? 아니면 하나님보다 더 걱정하고 사십니까? 내일 일은 난 몰라요. 그런데 걱정은 많아요. 알지도 못하면서요, 마음속에 걱정이 많아가지고요, 어느 날은요 하얗게 뜬 눈으로 밤을 새워요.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머리로 믿는 것이 아니라요, 삶으로 반응하는 겁니다. 여러분, 치유라는 것은요, 내 육신의 병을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부족함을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안 믿어질까 봐요. 그것 때문에 내가 믿음을 잃어버릴까 봐요. 그 연약함 때문에 내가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가르쳐주지 못할까 봐요. 그런데 이게 왜 심각한 줄 아세요?
우리는요, 죽음과 상관없이 살아갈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죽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가서 영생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천국에 가실 자신 있으십니까? 예, 하나님 나라에 갈 자신 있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이죠? 하나님 나라를 계시록에 보니까요, 황금길이 깔렸대요. 그 아주 비싼 황금이 길바닥에 다 깔렸대요. 글쎄, 아니 벽에 이 집을 보니까요, 벽에 반짝반짝거리는 보석들이 박혀 있대요. 여러분, 그거 묵상하시면 무슨 마음이 드십니까? 아유, 빨리 가야 되겠다. 남들이 다 뜯어가기 전에 좀 빨리. 웃음으로 답해 주셔서 감사해요. 뭔가 이게 귀한 것들이 많으니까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미 다 아시는 것처럼 사실은 비유일 뿐이에요. 그렇죠? 이 땅에서 황금이 최고라고 여기니 그거 길바닥에 깔렸어. 너 반짝이는 보석 하나라도 좀 내 손가락 위에다 좀 얹었으면 좋겠니? 그거 벽돌로 서. 뭐 이런 거 하는 거예요. 그렇죠? 세상에 그 어떠한 것을 갖다 놓는다 할지라도 천국은 돌덩이처럼 흔하고 흔한 게 되어진다고요. 그러면 천국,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일까요? 성경에 엿볼 수 있는 곳이 있는데, 바로 성경에 예수님께서 비유하신 말씀에 보면 누가복음 16장에 보면요, 거지 나사로와 부자 이야기가 나와요. 기억하시죠? 아유, 이 땅에서는요, 거지 나사로가요, 부자네 집에서요, 부자가 먹다 남은 음식 쓰레기 갖고 먹고 살았어요. 그런데 예수를 잘 믿었나 봐요. 가난한 거 상관없이 예수를 믿는데 특별했나 봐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죽어서는 천국에 갔습니다. 부자는 뭐요? 부자는 그렇게 호의호식하고 편하다 보니까요, 하나님이 별로 필요치 않았는지, 글쎄 지옥에 가게 되었어요. 천국과 지옥의 모습에 대해서 엿볼 수 있는 곳이 바로 그 말씀 속에서 볼 수 있어요. 천국과 지옥은 어떤 곳이라고요? 글쎄 거기 갔더니요, 서로가 서로가 보이더라고요. 와우, 나사로야, 너 거기 있니? 천국에 갔니? 야, 넌 성공했네. 나는 이 펄펄 끓는 지옥에 왔다. 야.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보고 서로 이야기해요. 더 무서운 건 뭐냐면 서로 이야기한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야, 나사로야, 나 여기 있다 보니까 너무 목말라서 죽을 것 같다. 야, 아니 물 한 컵 안 갖다 줘도 돼. 그냥 손가락에 물방울 찍어가지고 내 입만 적셔줘도 너무너무 고맙겠어. 좀 그래주겠니? 그런데 아주 무서운 이야기를 해요. 뭐라고요? 여기서 당신을 볼 수 있고 말도 할 수 있지만 뭐는 못한다고요? 오가지는 못한다고요. 도움을 줄 수가 없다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여쭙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갈 자신 있으십니까? 여러분, 구원받을 확신이 있으십니까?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에 갔어요.
하나님 나라에 가서요, 와우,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이 귀한 곳에 오게 됐네요. 아, 정말 좋아요, 하나님. 그런데 있잖아요, 하나님, 지옥도 보인다면서요? 지옥 내려다보는 전망대가 어디예요? 그래서 지옥에 보이는 곳을 내려갔어요. 어휴, 진짜 저렇게 펄펄 끓는 지옥이 진짜 있었네요. 어휴, 무서워라. 어휴, 저 하마터면 저기 갈 뻔했네요. 어휴, 큰일 날 뻔했네요. 어휴, 그런데 저기 있는 사람들이 누구지요? 저기 어떤 사람들이 저길 가게 됐을까요? 그런데요, 거기에 보니까요, 우리 남편이 거기 있어요. 내 아내가 거기 있어요. 내 아이들이 거기 있어요. 부모라서 어떻게 못했는데 내 부모가 거기 있어요. 내 옆집에 살던 그 사람이 거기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그곳이 천국일까요? 여러분, 천국이라는 것은 마치 하늘과 땅처럼 물리적으로만 구분되어 있는 곳이 아니라요, 천국은 내가 정말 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그 좋은 하나님 나라에 같이 있어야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왜 땅 끝까지 이르러 주님을 증거해야 되냐면, 왜 오늘도 자녀를 위해서 포기하지 않고 기도해야 되냐면, 왜 알코올 중독자인 남편을 붙들고 왜 예수 믿으라고 기도해야 되냐면, 술 먹어도 좋으니까 오늘 예배 드리러 가자고 왜 얘기해야 되냐면, 구원받아야 되기 때문에요. 그렇지 않으면요, 평생이 아니라 영원히 끝나지 않는 그 후의 시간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조금만 더 애쓸 걸, 조금만 더 노력할 걸, 조금만 더 주님을 전해줄 걸, 은혜가 무엇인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게 무엇인지, 그 아이를 붙들고, 그 남편을, 그 아내를 붙들고, 나의 부모님을 붙들고, 지금 운명하시는 그 순간, 마지막 호흡하시는 그 순간에도 정말로 주님을 믿으시라고 그 말 한마디 꼭 받아내서 그분을 천국에 가게 만들 걸. 그런데 왜 우리 안에 이런 간절함이 왜 안 일어나냐면요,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해서요. 내가 해결해 보려고 애써서요. 교회 가서 기도하면 뭐해, 혼자 그냥 중얼거리는 거지. 아유, 하나님은 내 기도 안 들어주셔. 그냥 목사님한테 가서 기도 부탁하는 게 더 나아.
여러분, 얍복강 나루에서 씨름하던 야곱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야곱이 이겼어요. 진짜 이겼을까요? 아니요. 붙들고 늘어지는 사람, 못 놓아드린다고 하는 사람, 나에게 복을 주시지 않고서는 결단코 놓아드릴 수 없다고 정말로 죽음을 각오하고 그분을 붙드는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포기로 응답하십니다. 그래, 내가 쳐줄게. 이제는 야곱이라고 남의 발뒤꿈치나 겨우 붙들고 살지 말고 이스라엘이라고 하라고. 너의 삶이 이제 변화될 것이라고요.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우리 모두가 치유되어져서요, 정말로 당신이 믿는 하나님을 나도 믿고 싶습니다. 아버지가 믿는 하나님을 나도 믿고 싶어요. 엄마가 믿는 하나님을 나도 믿고 싶어요. 슬프고 괴로운 일이지만 난 아빠 보니까요 교회 다니고 싶잖아요. 아니, 교회 가서는 그렇게 살면서 왜 집에 와서는 그러시는데요? 엄마 보니까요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아요. 엄마가 다 하려고 그러지 뭐 하나님을 기대하는 모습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께 돌이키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치유는 우리들의 생명이 아니라 우리들의 영생을 거는 일들입니다. 내가 치유가 필요한 이유는 왜 필요하냐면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요. 끝까지 병 때문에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요. 정말로 내가 술병을 들고 술병을 놓지 못해서 이 세상을 살아가다가 마지막 호흡하는 그 순간에라도 내가 술병을 내려놓고, 하나님, 내가 이거 진작에 내려놨어야 되는데 이 죽는 순간에 내려놓습니다. 그래도요, 천국 가는 게 낫다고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는 소망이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치유는 나의 삶에 있어서 불편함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적극적인 일들입니다. 치유는 나 혼자 구원받고 다행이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로 인하여서 나의 가족은 물론이고 내가 알지도 못하는 사람까지 구원받게 하는 그러한 귀한 역사적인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안 느껴지면 치유가 필요합니다. 믿음을 잃어버리면 치유가 필요합니다. 회복이 필요해요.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가 우리들의 목표를 다시 한번 더 설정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 병을 고쳐주십시오. 내 가난을 해결해 주십시오. 내 자녀, 내 남편, 내 아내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여러분, 그것을 뛰어넘어서 우리 자녀도 구원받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나라에서 꼭 만나게 해주십시오. 이 문제로 인하여서 천국에 가지 못할까 두렵습니다. 그 아이를 살려주십시오. 내 남편을 살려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달려가는 우리들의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들의 목소리로 그렇게 기도하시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치유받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나를 고쳐주십시오. 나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진리의 다림줄을 드리우셔서 정말로 잘못된 것이라면 버리게 하시고 온전한 삶을 쌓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십시오. 제가 게으르고 싶지 않습니다. 아버지, 게으름을 치유해 주십시오. 열심히 전도하는 자가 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을 드러내는 자가 되게 해 주십시오. 살아가면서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가르쳐주는 자가 되게 해 주십시오. 내가 거룩한 아버지가 되겠습니다. 내가 정말로 사랑이 넘치는 어머니가 되겠습니다. 내가 정말로 존중하며 귀히 여기는 자녀가 되겠습니다. 내가 축복의 통로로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우리들의 목소리로 아버지 앞에 다시 한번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